최저와 관련된 컨텐츠를 하나 찍으려고 하는데, 이제 사회탐구 과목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그 중에 이제 오늘의 어떻게 부제는 네, 사탐론, 사탐론. 어, 사탐런 한번 들어보셨을 겁니다. 주로 이제 자연계 친구들이 이제 선택 과목에서 과탐을 해야 되는데 과탐을 하지 않고 사회탐구 과목으로 이동을 하는 이 현상을 사탐런이라고 얘기를 하죠. 작년부터 이 어떤 현상이 이제 시작을 했고, 실제로 올해도 이게 지금 트렌드예요. 지금도 이미 뭐 여러 대입 관련 뉴스에서 사탐론에 대한 굉장히 다양한 이제 어 이야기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뭐 이게 좋다, 뭐 나쁘다, 뭐 이런 여러 가지 얘기들이 있잖아요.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오늘 좀 얘기를 할 건데, 일단은 사탐론 얼마만큼 지금 사회탐구를 하려고 하느냐. 실제로 이제 재작년 이공이사 때에 비해서 작년 이공이오 수능을 보시면요, 지금 사회탐구로 이동한 인원들이 굉장히 많이 증가했습니다. 그러니까 기존에 있던 과탐을 받던 친구들 비율은 줄어들었고요. 사탐, 사탐을 선택하는 인원이 무려 십일 점 삼 퍼센트 늘었어요. 전체적으로 거의 삼만 명이 거의 늘었고, 지금 원래 과탐하는 사탐하는 하는 친구들도 이공이사 때는 만 구천백팔십팔 명, 한 이만 명 조금 안 됐는데 무려 오만 명이 넘어갔습니다. 백칠십이 퍼센트가 늘어났어요. 그러니까 엄청나게 많은 인원이 지금 이동을 했고, 올해도 아마 이 흐름과 추세는 비슷하지 않겠느냐. 어, 이 사탐론의 가장 큰 공을 세운 과목 하면 일단은 사회문화 오십이 점 일 퍼센트, 육만 삼천삼백오십이 명이 늘었습니다. 예, 일 년 사이에 엄청나죠. 그리고 그 다음으로 많이 늘어난 과목이 생윤. 이게 삼십삼 점 육 퍼센트로 사만 육천백칠십삼 명이 늘었습니다. 이 두 과목이 어떻게 보면 이 사회탐구의 쌍두마차라고 불리는 과목이죠. 이제 그걸 뺀 나머지들이 뭐 윤사, 한지, 세지, 동아시아, 세계사, 경제, 정치와 법인데, 지금 보시면 이제 동아시아사를 빼면요, 그래도 다 증가했어요. 근데 이제 요거를 좀 분류를 해서 우리가 좀 얘기를 해보면, 일단 생활과 윤리와 사회문화가 대폭 증가하는데 가장 큰 공을 세운 학생들은 이과생들이라 봐야죠. 이과생들이 이만큼 늘어나지 않았으면 절대 이렇게 늘어날 리가 없으니까. 그럼 왜 이렇게 늘었냐? 다른 과목들에 비해서 이제 암기 부담이 적다. 그리고 이제 지문이 실생활과 관련된 지문들이 많아서 지문 보기가 쉽다. 뭐 이렇게 알려져 있어요. 그래서 이과생들이 아, 이게 제일 할만하다, 쭉 이동했다라고 이제 보여지고 있고, 윤사하고 정치와 법 같은 경우는 결국 이 직업하고 연동되어 있는 것 같아요. 법학, 행정, 철학이라고 하는 이 직업 쪽의 전공으로 내가 이제 대학을 갈 거다 하는 친구들이 아무래도 미리 좀 선택을 하지 않았겠느냐. 왜냐면 관심이 있으니까 이것 좀 공부하는 데 좀 수월했을 거라고 보여지니까 그런 인원들이 이제 소폭 증가했을 거라 보여지고, 그다음 경제 같은 경우에는 요거는 저는 개인적으로 이제 이과생들이 많이 들어오지 않았겠느냐. 왜냐면 이과생들이 정시에서 교차, 지원을 할 때 가장 많이 지원하는 게 경제하고 경영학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쪽과 관련되어 있는 이제 선택 과목을 공부를 하려 하지 않았겠느냐. 이렇게 한번 우리가 예상해 볼 수 있겠죠. 동아시아사하고 세계사가 유일하게 이제 정체됐어요. 어, 거의 뭐 변동이 없다 보셔도 되죠. 어, 아무래도 이제 암기량이 굉장히 많고, 예, 공부하기 많다라고 소문이 난 과목이에요. 그래서 일단은 접근성 자체가 어렵고, 이거를 하는 애들 중에 일부가 소위 역사 덕후들이에요. 예, 그러다 보니까 기본적으로 여기에 대한 지식들이 많아. 그래서 문제를 푸는데 걔네들은 되게 수월하게 풀 수 있는. 그리고 관련되어 있는 전공들, 인문학 관련 전공들이 최근에, 그쵸, 취업이 안 되니까 인기가 줄어들면서 굳이 이런 과목을 내가 선택할 필요가 있나? 내가 대학에 가서도 이쪽 계열을 내가 전공을 할 게 아닌데 하는 친구들이 많잖아요. 그러다 보니 오히려 증가폭이 제한되거나 줄어든 게 아닌가, 뭐 요렇게 보여지고 있습니다. 어, 그러면은 실제로 이제 사회문화하고 생활윤리가 가장 많이 늘었기 때문에 이제 등급이잖아요. 이제 사 퍼센트, 십일 퍼센트, 이십삼 퍼센트. 그러면 이제 사 퍼센트에 들어가는 숫자로만 따져본다고 하면 사문이 대략적으로 육, 육천 명이 좀 넘어가죠. 육천 등 안에 들어가면 이제 일 등급을 찍을 수 있는 거예요. 생활과 윤리도 비슷하죠. 육천 등 안에 들어가면 일 등급을 찍을 수 있다. 그리고 십일 퍼센트니까요. 한 만 구천 등. 둘 다 비슷하겠죠? 그러니까 이게 굉장히 매력적이잖아요. 와, 다른 과목들에 비해서. 예, 다른 과목들에 비해서 말도 안 되게 이 많은 인원들이 그 등급 안에 들어간다는 거죠. 그것 때문에 아무래도 많이 지원을 하게 되고 많이 응시를 하는, 그러니까 그것 때문에 이제 많이 응시를 하는데, 다만 이렇게 되면요, 불특정 다수 인원이 많이 들어오니까 공부를 안 한 친구들도 굉장히 많고 공부를 만만히 보고 들어왔다 깨지는 애들도 많아요. 그게 어디서 볼 수 있냐면 이게 원점수 추정입니다. 추정치 원점수를 봤을 때 사회문화하고 생활윤리가 예, 일 등급에 포진되는 최저 점수대가 제일 낮아요. 생활윤리가 사십일 점에서 일 등급이 끊겼을 거라고 보여지고, 사회문화는 그거보다는 좀 높다고 해서 사십오 점. 그리고 윤사가 사십일, 그러니까 윤리 파트가 아무튼 작년에 좀 어려웠어요. 근데 그걸 뺀 나머지 과목들 보세요. 나머지 전형적인 과목들은요, 다 마이너스 일입니다. 삼 점짜리냐, 뭐 이 점짜리냐. 그러니까 그만큼 사회문화하고 생활윤리에서 일 등급을 받을 수 있는 점수대가 많이 떨어졌다. 그건 그만큼 불특정 다수 인원들이 들어오면서 이렇게 프로테이 전체를 떨어뜨린 게 아닌가. 그래서 이제 표준 점수까지도 우리가 한번 이제 뭐 잠깐 보는데, 그냥 뭐 표준 점수를 설명하려는 게 아니라 이 의미를 우리가 이해를 해야 된다라고 저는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회문화, 생활윤리라고 하는 이 두 과목이 급작스럽게 인원이 증가하면서 전체적으로 각 고등급, 일 등급이나 이 등급에 포진하는 점수대가 다른 과목들에 비해서 낮아지는 현상이 보여지는 게 왜 그러느냐. 응시한 학생들의 집단이 갑자기 많아졌어요. 갑자기 증가를 하면서 아까도 말씀드린 상위 프로테이지가 육천 등 안에 들어가면 이제 일 등급이잖아요.
근데 기존에는 그 정도는 아니었어요. 한 십이만 명 정도였으니까 그 십이만 명 중에서 사 퍼센트면 사천 등이잖아요. 그러니까 원래는 한 사천 등 기준하는 이제 성적대를 가지고 우리가 얘기를 해봤으면 이게 일 등급이었는데 이천 명이 늘었어요. 그죠? 근데 이 이천 명이 늘었을 때 이 이천 명이 그러면 기존의 사천 명 안에 들어가는 정도의 실력이었냐? 그건 아닐 수 있다라는 거죠. 갑자기 인원이 늘면서 전체 프로테이지만 넓, 넓어진 거잖아요. 그러면 당연히 육천 등까지의 점수가 일 등급이 되면 점수가 떨어질 수 있다라는 거예요. 저는 이제 그렇게 받아들였어요. 그러면 그렇게 떨어지게 하는데 가장 큰 공을 세운 애들이 누구냐? 이과생들이죠. 왜? 저는 이거는 제 개인적 생각입니다. 이 프로테이지 안에 어, 이과 출신이 저는 많다고 보지 않습니다. 오히려 문과 학생들이 훨씬 더 많은 혜택을 받았을 수 있다. 걔네들이 그냥 무식하게 들어와서 내가 원래 사 등급, 뭐 삼 등급이었어. 근데 걔네들이 갑자기 다 일 등급 어떻게 찍겠습니까? 진짜 열심히 하면 한 등급 정도 올라가는 거예요. 삼 등급 찍었던 애가 아마 이 등급 정도 올라갈 거고요. 사 등급 찍었던 친구가 한 삼 등급 정도 올라갈 거고, 오 등급 찍었던 친구가 한 사 등급 올라갈 겁니다. 그런데 만약에 내가 과탐 이 등급을 찍고 있어. 일 등급을 해서 사탐으로 갈아탄다? 저는 안 갈아탈 것 같은데. 왜냐면 이 등급이면요, 두 문제, 세 문제 틀리는 레벨이거든요. 그런 친구들이 미쳤다고 갑자기 사탐 넘어가겠습니까? 그러니까 얘네들이 와서 오히려 이 등급을 간간, 그러니까 간간히 일 등급도 찍고 이 등급 찍고 있었던 인문계의 어설픈 요 이 등급 초반대 친구들을 아예 일 등급으로 확 올려줘 버린 거죠. 그러니까 그 현상이 아니면 이게 이해가 안 가는 현상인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 부분이 분명히 작용을 했다. 그래서 오늘 영상의 핵심은 우리 문과 학생 여러분들 파이팅 하시라. 예, 이과 애들 별거 아닙니다. 이과 애들이 이렇게 사탐런 해주면요, 니들이 좋은 거야. 왜 얘네들 그렇게까지 못해. 그러니까 그거를 꼭 감안해서 우리가 봐야 됩니다. 그러면 왜 이렇게 이 사회탐구라고 하는 과목, 사탐런이라고 하는 게 대폭 증가를 했냐. 근데 실질적으로 현역생들이 정시까지 가지 않잖아요. 바로 지금 보시는 요거죠. 수능 최저 때문에 우리는 수능 공부를 하는 겁니다. 저번에도 말씀드렸어요. 수능은 수능 때문에 공부하는 게 아니고 수시 때문에 공부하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지금 보시는 최저 삼 합이냐 이 합이냐, 여기에 따라서 이제 과목을 선택을 하는데 당연히 그 중에 굉장히 중요하게 보는 게 탐구 과목이죠. 그리고 과탐보다는 사회탐구라는 눈여겨볼 수밖에 없고, 그러다 보니 사회탐구로 이동을 한 거예요. 그게 아니라면 이과 애들이 사회탐구로 이동할 이유가 없어요. 왜? 국승으로 내가 맞출 수 있는데 뭐하러 탐구로 맞춰? 그 생각을 하잖아요. 그러니까 그만큼 사탐런이라는 건요, 탐구라는 이 과목이 최저라고 하는 이 요소에서는 예, 넘버원 요소인 거예요. 넘버원 요소. 그런데 니들이 공부를 안 해. 그래서 깝깝한 거야. 하기만 하면 되는데 이게 넘버원 과목인데 최저에서.
보세요. 이게 이합을 기준으로 했을 때 최저 조합의 경우의 수를 제가 정리를 해본 겁니다. 그냥 다른 거 다 필요 없습니다. 파란색만 보시면 됩니다. 자, 사회탐구를 내가 만약 일 등급 받았다. 네, 그 다른 과목 몇 등급 받으면 되는지 딱 보이시죠? 사회탐구 내가 이 등급 받았다. 네, 그러면 국수영 중에서 내가 몇 등급 받으면 어떤 조합이 가능한지 답이 나오죠. 이거는 최저 충족만 하면은 붙을 가능성이 매우 높아져요. 이 최저의 난이도가 높으면 높을수록. 이거는 이미, 어, 다 알려져 있는 거예요. 이미 대학들이 오픈한 어떤 입결 자료에, 충족률을 오픈한 입결 자료들을 보시면 이미 오픈되어 있는 내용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데 심지어 최근에 대학들이 뭐 하고 있어요? 최저를 완화해주고 있죠. 그럼 완화해주는 데는 두 가지 이유 때문이에요. 첫 번째, 최저를 높여놨더니 애들 내신이 너무 안 좋아 라는 생각을 할 수도 있어요. 근데 두 번째, 거꾸로 얘기하면, 와, 최저 너무 못 맞춘다. 그만큼 대학 입장에서 최저를 완화하고 조금 더 우수한 애들을 받거나 최저를 활용을 해서 어떻게든 허들이라고 하는 기준으로 가-, 걸러내려고 하는 거죠. 망처럼. 그렇기 때문에 우리 일반고 현역생 여러분들, 올해 수시로 나는 무조건 끝낼 거다, 수능 안 갑니다, 재수 없습니다 하시는 분들은 더더욱 수능 공부를 해야 되는 거예요. 이것 때문에. 그러니까 그 점을 꼭 잊지 말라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사탐런. 사탐런은 결국에는 이제 이과생들이 하는 거잖아요. 그럼 왜 이과생들이 이렇게 사탐런을 할까요? 일단 첫 번째는 과탐으로는, 그쵸, 일, 이 등급 못 만들잖아요. 요게 이제 핵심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두 번째는 수능 선택 과목이 특히 올해부터 거의 다 폐지됩니다. 그러니까 기존에는 그래도 억지로 과탐을 했어야 돼. 왜냐면 과탐 아니면 최저 뭐 인정 안 해주고 했었으니까. 근데 이 필요 없잖아요. 그럼 당연히 사탐하는 게 훨씬 유리하지. 당연히 사탐하는 게 훨씬 유리하다라고 생각을 할 수밖에 없어요. 왜? 거기 인원도 많잖아. 그리고 실제로 지금 수시하고 정시에서 과탐이 필수이거나 가산점 주는 학교는 요 정도밖에 없어요. 수시는 두 학교 빼면, 이제 의예과 빼고 없어요. 고려대도 그냥 사탐 봐도 됩니다. 그러니까 그 정도 분위기. 그리고 세 번째, 어떻게 보면 이게 이제 이과생들이 사회탐구로 넘어오게 되는 가장 큰 이유? 니네가 더 유리해. 아, 그죠? 아, 이과생들이 더 유리합니다라는 뭐 이야기들이 있죠. 어, 진짜인지 아닌지에 대해서만 조금 이따 말씀을 드릴 겁니다. 근데 얘네들의 그 논리는 이거죠. 이과생들이, 그쵸? 문과보다 공부 잘한다. 과학탐구보다 사회탐구가 더 쉽다. 이 두 가지예요. 이 두 가지의 이유로 우리가 유리하다라고 얘기하는 거거든요. 근데 그게 맞냐? 과탐으로 상위 등급 만들 가능성은 거의 없다 보시는 게 맞죠? 이제 의학계열 수시 정시 지망자들 아니면 최상위권 대학의 자연계 지망자들이 이미 일, 이 등급은 확보를 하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솔직히 그냥 단순 수능 최저에서 뭐 이합 라인에서 내가 과탐으로 일, 이 등급을 노린다? 아, 굉장히 어려운 겁니다. 그래서 솔직히 이거는 비추라고 저는 말씀드려요, 항상. 예.
그리고 두 번째, 수능 선택 과목 폐지로 과탐을 안 해도 된다라고 하는 거. 결국 이게 이제 명분이 되는 거죠. 어, 그렇기 때문에 여기까지는 실질적인 진실이죠. 음, 저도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근데 제가 보는 것 중에 중요한 건 요겁니다. 세 번째. 이 말이 맞냐? 과탐보다 사탐이 수능 학습 및 고등급 확보가 더 유리하다. 이과생들 중심으로 해서. 저는 그냥 이렇게 결론을 내릴게요. 예. 문과생들이 훨씬 더 유리합니다. 이과생들이 유리하지 않아요. 일단 첫 번째, 이과생들이 학업 역량이 높다. 맞습니다. 국수영이라고 하는 공통과목 기준으로는 이과생들이 공부를 더 잘해요. 이미 증명된 겁니다. 내신 성적 쭉 줄 세워보면 알잖아요. 수능 점수 줄 세워보면 아는데 사탐은 얘기가 틀리죠. 왜? 이과생들은요, 고교 삼 년 동안 고일 때 통합사회, 고이, 삼 때에 많아야 한 과목, 의 사탐, 이걸 빼면요, 사탐 공부를 해본 적이 없어요. 당연히 삼 학년 때 일단 이 친구들이 내가 그냥 처음부터 사탐을 할 거야가 아니었다면 어떻게 과탐했던 친구들이잖아요. 사탐 공부를 해본 적이 없는데 어떻게 얘네가 무조건 높다고 얘기할 수 있죠? 이거는 결론 내릴 수가 없죠. 그리고 두 번째, 사회탐구가 학습량이 적고 쉽다. 학습량이 적다? 뭐 상대적입니다. 저는 개인적으로는 역사 과목은 뭐 과탐에 있는 어떤 과목보다도 일단 암기량으로는 절대적으로 뒤지지 않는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예. 뭐 다른 과목들 전체 평균을 내본다면 학습량이 좀 적을 수 있어요. 근데 전 적다고 보진 않아요. 근데 적을 수 있는데 학습량이 적은 게 문제가 쉽다라고 보기는 어렵다는 거죠. 각 과목마다, 과탐도 마찬가지예요. 물화생지라고 하는 과목마다 각 과목의 문제 유형과 특징이 다 틀려요. 심지어 그런데 우리는 사회탐구는요, 아홉 개의 과목이에요. 분류로 했을 때는 네 개의 분류라고 하지만 일반 사회의 세 과목은 다 개별 별도 분류니까 그러면 최대 맥시멈이 여섯 개의 분류를 할 수 있어요. 그 여섯 개의 과목의 문제 유형과 특징이 다 틀린데 자연계 학생들이 거기에 다 맞출 수 있다? 그냥 단적으로 해서 사회문화, 생윤을 이과 애들이 공부를 했을 때 이게 와 엄청 쉽네, 아, 문제 쉽네, 지문 쉽네를 할 수 있다? 아닐 수 있습니다. 적합한지 아무도 알 수 없어요. 이건 알 수 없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많이 보고 많이 공부를 했던 친구들이 유리한 게 당연한 겁니다. 당연히 문과가 더 유리하죠. 어떻게 이 이과가 유리하다고 얘기를 하지? 그러니까 단순한 학업 역량이라는 걸로, 아, 뭐 그냥 문과에도 공부 못해, 이렇게 말씀하시는 뭐 몇몇 어, 유명하신 인강 선생님들도 계시고 뭐 입시 전문가들도 계시지만 일정 부분은 맞지만 일정 부분 틀린 겁니다.
그리고 여기에 안 적었지만 제일 중요한 포인트가 하나 빠져 있어요. 뭐? 사탐런 하는 애들이 누굽니까? 과탐 일, 이 등급을 해. 너희 같은 사탐 하냐? 안 하잖아. 그럼 과탐으로 삼 등급, 사 등급, 오 등급 하던 애들들, 육 등급 하는 애들들이 도저히 답이 안 나오니까, 특히 요 등급대에 있는 애들이 이거 안 나오니까, 니네가, 니네가 여기 와서 니네가 이거 하겠다라고 얘기하는 거잖아. 근데 과탐 삼 등급, 사 등급 정도 공부하는 수준에 있는 애들이 어떻게 사탐 일, 이 등급을 찍습니까? 과탐 일, 이 등급 하는 애들이 사탐으로 넘어오면 일, 이 등급을 찍을 수 있어요. 제가 볼 때는 정말 빡세게 공부해야 한 등급 올라가는 정도 수준이에요. 원래는 이 등급에 있었던 문과 애들이 전체 정원이 늘어나면서 아까 얘기했죠? 원래는 사천 등까지가 일 등급이었어. 기존에는 십이만 명대. 그래서 내가 이 등급 찍고 있었거든? 근데 어이구, 얘네들이 한 육만 명이 들어왔네? 사만 명이 들어왔네 하면서 얘네 때문에 나까지 쓸려가지고 일 등급이 돼버리는 거라니까? 그러니까 결국에는 사탐런을 하면 할수록 문과 학생들이 훨씬 더 유리해질 수 있어요. 공부만 제대로 하면. 그러니까 그 점을 절대적으로 잊지 마시라는 겁니다. 그것만 잊지 않으시면요, 우리 문과 학생 여러분들, 예, 사탐런 하러 온 이과 애들 싹 다 발라버릴 수 있습니다. 진짜. 문과 학생 여러분들, 사회탐구만큼은 우리의 자존심입니다. 그리고 충분히 누구든 다 할 수 있습니다. 오히려 얘네가 들어왔을 때 thank you 해야 돼. 얘네 덕분에 내가 원래 이 등급 대 일 등급 될 수 있는 거고, 나 원래 삼 등급 되는데 이 등급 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점을 절대적으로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다. 아, 저희 최강스카이 학원에서 이제 삼월 달부터 어, 일요일 날, 어, 고일은 통합사회 한국사를, 그리고 고삼에서는 이제 수능 최저 연계해서 제가 이제 동아시아사, 세계사, 그리고 생활윤리, 사회문화 과목을 이제, 어, 수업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혹시라도 인강으로 당연히 대부분들이 다 보시기 때문에 인강 수업을 하시는 게 기본이지만, 아, 인강으로 뭔가 좀 부족한 것 같다. 아, 아니면 내가 속성으로 빨리 끝내야 될 것 같다라고 생각이 드시는, 어, 고일이나 고삼 학생 여러분들, 뭐 고이에서도 내가 일단은 한 바퀴는 빨리 돌리고 싶다 하시는 분들도 상관없습니다. 어, 기준해서, 어, 한번 관심 있으시면, 아, 아래 보시는 번호로, 어, 문의 주시면 감사하게 생각하겠습니다. 아, 오늘 입시를 보다 오늘 사회탐구 사탐런이라고 하는 현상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봤습니다. 어, 사탐런, 예, 어떻게 보면은 우리 문과생 여러분들 더더욱 thank you인 겁니다. 더 많은 이과 애들이, 예, 더 아무 생각 없이 들어오는 거를 우리는 바랍시다. 그렇게 되면요, 수능 최저에서 사회탐구로 우리 문과생 여러분들 인서울대학 갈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과생 여러분들 사회탐구 오실 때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딱 하나입니다. 만만히 보지 마세요. 최소한 과탐 공부하듯이, 아니면 최소한 과탐 공부보다 더 많이 할 것처럼 생각을 하고 들어오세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성공할 수 있는 거예요.
당연히 과탐보다는 사탐이 훨씬 유리할 수 있습니다. 준비된 자들을. 그래서 이 영상 보시고 나서 나 사탐 할 거다? 당장 공부 시작해. 당장 하시는 겁니다. 당장 시작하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올해 좋은 결과들 나오시면 어, 너무너무 좋을 것 같아요. 아, 사회탐구 어떻게 조합하면 좋은지에 대한 내용으로 다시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